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인클루전 퀘스틀리히 봉봉 라스베리맛 캔디를 발견하고 바로 주문해봤음. 65g씩 2개가 들어있는 이 캔디 정말 작고 귀여워. 겉은 바삭하면서도 안은 쫄깃한 식감이 마치 고급 사탕 같아. 달지 않고 끈적임 없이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음. 과일 맛도 진하고 디자인도 예쁜 통에 담겨있으니 선물하기에도 좋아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코피코 커피맛 캔디 블리스터 팩을 가져와 봤음. 진한 커피 향이 가득한 이 사탕, 한 입 베어 물면 커피의 쌉쌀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절묘하게 어우러져. 24개가 들어있는 블리스터 팩으로 하나씩 꺼내 먹기 너무 간편해. 사무실에서 집중력이 떨어질 때 딱 좋은 간식이지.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즐길 수 있어. 커피 애호가라면 이 사탕은 필수. 너무 좋아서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드림미당 소프트 초콜렛 고디바 메르시 컬렉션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고급스러운 포장에 다양한 맛의 조합이 정말 매력적이야. 고디바 18개와 메르시 8개가 들어있는데 각각 밀크, 다크, 헤이즐넛 등 여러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선택의 즐거움이 가득해. 특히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도 good. 남자친구에게 선물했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. 고급진 초콜릿을 받을 때의 기분은 정말 최고야. 이런 특별한 날에 딱 맞는 완벽한 선물이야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